자, 봅시다. 3과입니다. In today's world.
오늘날.
오늘, 아, 제목은요. Be a critical thinker 해가지고 되라. Critical이 뭐예요?
치명적인.
치명적인 데 하나 더 있어. 비판적인.
비판적인 생각들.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되라 이 소리야. 되라. 오케이? In today's world.
오늘날의 세상은.
세상에서, 오늘날의 세상에서. 오케이? There is.
거기서.
No.
있다.
어?
있다 아니야, 있다.
There is 있다죠. A lot of statistical information. A lot of 많은 statistical.
많은. 통계적인.
Oh yeah. Information.
정보.
정보.
를.
No, no, no. No. There is 하면 뭐야?
는.
No.
정보 있다.
그치. 이갑니다.
얘가 있어.
많은 통계적인 정보가 있다. Around us.
우리 주위에.
우리 주변에. All the time.
모든 시간.
그럼 뭐야? 모든 시간에 가.
매일.
계속.
매일. 평생.
항상.
항상. Every time.
모든 시간에.
잘 들어. 요거 동의어가 whenever야. Whenever 뜻이 뭐야?
예?
Whenever.
평생.
No.
Whenever.
뭐라고? 뭐라고?
할 때. 평생 동안.
하면서.
No. 할 때.
동안.
마다.
마다.
맞아, 할 때마다.
자, every time, whenever 뭐 할 때마다야.
예.
선생님 맨날 바꿔놓더라 이렇게. We.
우리가.
No.
우리는.
우리가 read.
읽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an article.
Article.
Oh, good. 기사를. 신문 기사를 on the internet.
인터넷.
인터넷에서 or see.
또는 보다.
바다.
봤다. 볼 때마다.
바다가 아니야.
정답 볼 때마다. 오케이. A commercial.
Commercial.
아, 이건 좀 가르쳐 드릴게요.
광고.
광고인데, 어, 누구야 맞췄네? 네.
오.
민수는 지금 뭘 보고 하고 있어?
자, 씨. On TV.
TV에.
TV에.
TV에서 상업 광고를 볼 때마다 we are likely to come into contact with.
우리는
Be likely to 뭐야?
연구가 하기 쉽다.
Be likely to. Good. Come to in contact with. 잠깐만요.
시내
시.
뭐뭐 하기 쉽다고요? Come in contact with는 뭐뭐와 마주치다, 뭐뭐와 접촉하다입니다.
처음이
뭐뭐와 마주치다 하세요. 뭐뭐와 마주치다.
위까지요?
아, come into contact with까지. 야, with가 뭐뭐와의 뜻도 있어. 그럼 뭐야? We are likely to come into contact with 뭐야?
뭐뭐와 마주치기 쉽다.
Numbers and figures.
넘버 숫자.
표현들.
그리고 기침?
도표. 여기서 수치는 있어요. 이게 도표야. 숫자들과 도표와 마주치기 쉽다. 오케이? 그 있잖아. 맨 뉴스 보면은 뭐야? 윤석열 지지 뭐야? 국정 수행 능력 뭐야? 매우 불만, 불만도 뭐 22%. 아, 매우 불만도 66%. 뭐 지지율 뭐 22% 나오잖아. 좀 있으면 10% 가시겠던데 보니까. 자, generally
일반
일반적으로 these numbers 이러한 숫자들은 help
이러한 숫자는
맞다.
돕는다 us
우리를
우리를
make better decisions.
더 decision이 뭐예요?
Make까지 하자. Us make
결정?
decision 결정입니다.
더 나은 결정을 만들기
더 나은 결정을 만들기 위해서 만들도록
시킨다.
Help는 이거 help가 제한한데 잘 보세요.
만들게.
만들도록
하는 것을이야. Us
우리
우리 갑니다. Help가 제일 안. 근데 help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해석이. 우리가 만드는 것을 돕는다. Better decisions.
더 나은 결정.
더 나은 결정은 in our daily lives.
Daily가 뭐야? 아, 일상?
Daily. 그치?
우리 일상생활에서
그렇죠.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오케이, good. For example.
예를 들면 할 때
예를 들어, 그렇죠. When we
우리가
우리가 선택할
choose
고를 때
때
선택할 때, 고를 때 which movie to see. Hey, what to do. What to do 어떻게? What to do. What to do 어떻게 했어?
무엇이 뭐가
No. 이거 했는데. How to do.
어떻게 하니?
어떻게 할지. What to do는 무엇을 할지.
무엇을
그럼 which movie to see는
뭐 어떤 영화를 볼지?
정답.
어떤 영화를 볼지?
네, 어느. 어떤 상관없어.
어느 영화를
Which가 이렇게 돼요. Which to 동사원형. 어느 영화를 볼지를 우리가 고를 때 we can check.
확인할
확인할 수 있다. The ratings. Rating 하면 뭐야? 등급. 아, 등급인데 우리나라는 등급 안 하고 뭐 보냐면은 별표자 별표.
점점
평점이다. 평점. 우리나라 평점이다. 평점을 본다. 별 몇 등 보잖아. And see.
그리고
뭐라고?
볼 수 있다.
볼 수 있답니다. The reviews.
리뷰들
리뷰들이니까 우리나라만 댓글이 댓글. 열라 좋아요, 뭐 싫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저는 보통 어디 봐요? 예, 횟집 봐요. 횟집이나 고깃집 봐서 댓글 보는데 야, 다 필요 없더라. 단골이 짱이더라. 새로 가봤자 와, 진짜 음식 못하더라. 자, of thousands of viewers 뭐야?
수천의 댓글들
수천 명의 관점
아, no. 수천의 viewer.
이 주자들 리뷰자.
뭐라고? 리뷰, 리뷰가 아니잖아. Viewer잖아. 정답. 관객이자 본 사람이니까.
1,000명의 관객들.
리뷰는 다시 본 사람. 그러니까 수천의 관객들의 뭐야? 댓글을 뭐야? 볼 수가 있다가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약속대로 여기까지.